안녕하세요. 플랜트샘의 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호야 삽목 방법 세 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두 마디에서 세 마디 길이로 잘라 마디를 함께 삽목하는 방법입니다. 마디에는 성장세포가 많아 많은 발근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긴 줄기에서 뻗어나온 가지를 두 마디에서 세 마디 간격으로 잘라 삽수를 준비합니다. 양분이 적고 배수성이 높은 사토질의 흙에 마디와 함께 삽목합니다. 양분이 많은 경우 삽수의 상처 부위가 쉽게 무를 수 있습니다. 온도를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로 유지하고 습도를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맞춰주세요. 새로운 잎이 나오는데 팔 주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마디와 함께 젖은 흙에 잎꽂이 하는 방법입니다. 마디를 살려 삽수를 준비해 주세요. 사토질의 흙에 함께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새로운 잎이 나오는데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잎만 젖은 흙에 삽목하는 방법입니다. 잎이 떨어졌거나 최대한 많은 수의 번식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이 방법의 단점은 발근과 성장이 더디게 진행돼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것입니다. 발근이 되고 새 잎을 보는데 육 개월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. 호야는 삽목 성공률이 높아 어떤 방법을 사용하셔도 가능하지만 빠르고 건강한 성장을 위해 첫 번째 방법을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의 삶에 안녕과 건강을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